자, 이렇게 해서 한번 쉬었으니까 다시 갑시다.
바크.
제가 센 건가요? 아니면 몬스터가 약한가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괜찮은 귀여움. 아, 젤리.
일단 제가 이 무기를 5강까지 했고 지금 능력치가 근력 20, 기량 20 이렇게 돼 있으니까 좀 데미지가 세요. 그냥 좀 셉니다. 그냥 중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중간. 이 친구가 어디서 내 뒤를 노리려고?
귀여운 여성분들이 귀엽다고 하면 할 말이
자, 그리고 여기서 아이템 먹어주고, 자, 이 친구가 뒤돌아보기 전에 하나, 둘, 셋, 넷 잡아준 다음에 여기 뒤에서 불사제의 뼈 조각 먹어주고 앞으로 가주면 이제
궁금하다. 잘생겼다.
어차피 좋냐고 말을 하는데 그냥 귀엽다
압력기사 나올 텐데.
할 말이 없다.
하면 할 말이 없는 거구나.
할 말이 없는데 해야 돼.
아, 그 시리스
그럼 귀엽다야. 귀엽다가
퀘스트를 안 깨서 지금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알고 있어?
너도 노보던 그거 하잖아.
그리고 여기 넘어가도 되겠구나.
알잖아.
뒤에 안 오니까.
사람 딱 그거 고민에 딱 정답을 맞추잖아.
내가 잡아서 뒤에 안 온다. 이거 끝내는데 며칠 걸릴 것 같냐고요?
귀여워요.
아마 이거 저한테 이틀만 주면은 깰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이틀.
야, 이 새끼,
죽여 죽여.
지금 요대로 법왕 설리번까지 간다면은 한 반까진 갔다고 보면 돼요.
야, 이 새끼 리얼
반.
아, 이거 좋아해?
아, 잠시만요. 왜 날 잡아?
왜 안 좋은 것만 배워?
아.
귀여운
네, 먹어주고. 자, 여기 갈 때는 이쪽으로 떨어져 주셔도 돼요.
해.
떨어지면은 원래는 여기 아이템이 있어야 되는데 아이템이 없고 여기 밑에 몬스터가 있습니다. 이 몬스터를 칼빵 썰어줍니다. 나 달려가서 이 친구도 썰어주고, 여기서 피해 보석 먹어주고, 자, 여기 있는 이 친구 썰어주고, 여기도 썰어주고, 이 친구도 썰어주고. 적들의 이름은 없어요.
위장.
이름을 아무도 보스 빼고는 거진 다 이름이 없는 놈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나마 이름 있는 게 사람들이 지어낸 거.
27개
그러니까 뭐 얘는 법왕 기사 뭐
17살 이상.
자, 여러분들 나이를 말해주세요.
빠샤
침이 17살 이상이야?
가자.
근데 100명 정도가 봐?
다 성인인 거지.
와,
형이거나
후. 좋았어. 그리고 나서 여기 앞에 있는 친구를 한번 때려주고 떨어져서 칼!
이상향 선택.
미안해, 칼빵은 아니었나 보다.
아,
자, 이 거미 같은 놈을 죽여줍니다.
자,
예, 스팀으로 산 다크소울은 키보드로 조정이 가능해요. 지금 저도 키보드로 샀기 때문에 갈 수 있어요.
얼굴. 자, 자기가 마음에 든다. 1번, 루도빅.
키보드로 움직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하지만 전 패드가 좋기 때문에 패드로 하는 거죠.
키가 190 몇이죠?
3년.
193에 마주고 만족한 1번, 2번.
헛, 자, 헛, 자, 하.
토종 26년 부산에 살았습니다. 키 몇이죠?
저 178.
168.
네, 80이었는데
됐어. 이거 녹색풀도 먹어주고. 이 녹색풀 같은 경우에는 스태미나 올려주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아, 높여주는 게 아니고 스태미나 회복률 높여주는 거.
쓰지 마세요. 아니.
그리고 여기로 들어가면은 이제 방금 전에 봤던 그 거미 인간들 또 나와요.
네.
자, 3번. 3번장.
여기서 나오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네.
160.
먹어주고 뒤돌아서 피해주고 하나, 둘, 셋.
3. 3번. 173.
여기로 가면 또 나오기 때문에 잠시 피해주고 하나, 둘, 셋.
3번.
여기도 나옵니다.
여러분,
거진 여기 다 있다고 보면 돼요. 하나, 둘, 셋.
이거 delay 있기 때문에 다른 얘기하고 있어요.
충분히.
자, 대병 하나 또 먹어주고. 자, 얘가 약간 이상하게 기를 모은다 싶으면은 분명히 무조건 독을 퍼뜨리는 거고, 그냥 바로 공격을 하면은 그냥 피하면 돼요.
안 맞는다.
어떤 거든 그냥 옆으로 피하면 되는 겁니다.
아, 오른쪽!
아! 잡았다.
아, 맞네, 오른쪽.
뭘 형한테 오른쪽이라니까!
난 여기 오른쪽인 줄 알았어.
와, 잠시만 물약 하나 먹고.
네.
다잉라이트는 나중에 할 거예요.
오른쪽, 오른쪽!
나중에.
아니, 오른쪽.
원래 하던 게임이 있어. 스카이림을 했는데 스카이림은 사람들이 많이 안 봐갖고 왠지 거기서 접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요.
아니, 한 명이 치는 거예요.
네, 저는
어쨌든 다크소울은 볼 사람은 보겠지.
한 명이 치는 거예요.
일단 추석이라서 일단 제가 긴급해요. 내일 부산 가야 돼갖고 영상 <laughs> 많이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나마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안 되는데 도배하지 마. 3번.
자, 이 양파머리 아저씨를 깨워서 대화를 하고 포스 방출 먹어주고 계속 대화를 해갖고 지컷을 먹은 다음에 이제 건배 한번 딱 해주고 저 회복하고
3번 입고. 1번 3, 3번 투표.
다시 이 아저씨는 자요.
이정현.
쿨쿨 잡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제가 방금 전에 이유실에다가 도둑을 보냈죠?
님,
그 도둑은 살아납니다.
이야.
원래라면 도둑이 뒤져야 되는데,
하이님 3번.
난 없나? 자살하기.
자, 우리 여기서 활을 발사!
3번 3명, 1번 1명.
머리 맞고 다시 달려오죠.
너 없어?
무조건 3번이었는데.
다잉라이트 DLC 깨긴 했는데 한 번 더 한다고 했어요. 야, 뒤를 노려서 칼빵 한번 긁어주고, 야, 체력 모아주고, 얘가 공격하겠다 싶으면은 딱 뒤로 가서
괜찮아! 2번.
와!
오빠 좋아해요.
이 곡검이 얼마나 좋냐면 이런 거다 이놈아. 됐어.
신공사 당할 것 같아요.
사겨?
자, 이제 여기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여기서 활을 들고
아니에요.
전번 알려줘.
대기를 까야 됩니다. 왜? 저기에서 활 쏘는 애가 있거든. 빵!
와우!
자, 이 친구를 먼저 잡아줘요.
와우!
아우. 이 친구가 쏘는 화살은 이렇게 큽니다.
2번은 절대 없을 듯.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3번.
써야겠다.
헛!
왜 형 한 표 나왔잖아.
첫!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오빠 나 한 표 나왔어. 엄마 나 금메달 땄어.
좀 잡기가 힘든데? 네, 뒤치가 크리티컬이에요. 자, 이렇게 가서 그냥 잡으러 가야겠다.
채팅 치는 사람이 4명밖에 없어.
지금 제 날 봐갖고 노리고 있는데 일단 빠르게 이쪽으로 가서 도망을 가주세요.
근데 채팅을 안 쳐.
걸리죠? 걸리면은 굴러 한번. 동상 좀 걸리긴 하지만.
그래야
자, 이렇게 지나면은 사정거리 벗어났다.
갔을 수도 있을걸?
아이템 먹자. 먹는다. 대형 해머도 먹고 사자의 반지도 먹고 가자.
우리 김미국 우리 편집자죠?
정말 잘생긴
안녕하세요. 네, 이치미 방송입니다.
미쿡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빠르게 가줘요. 피하면서 가고.
제가 고래 패밀리 비주얼 담당입니다.
아, 피곤하시죠, 형님?
아, 너무 힘들어.
다녀오셨어요?
방송이라고? 그럼 내가 이제 말 안 하면 나가면 안 돼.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좀 짜증 있게 나. 나와.
뒤에 하세요.
살려줘요.
빨리.
예, 방송 중이야?
예, 방송 중이에요. 잠시만요, 이거 끄면 안 되는데. 자, 잠시 동안 어떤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마이크는 껐는데, 자, 이제 하얀의 론돌 기사라는 이상한 저기 하얀색이 오거든요. 쟤 잡으면은 이제 너클을 줍니다.
너클이요?
예.
저 너클 써주세요.
그 너클은 나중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약하기 때문에.
아, 약해요?
예.
아, 강화해야 되군요.
예, 강화까지 해야 돼요. 자, 얘가 마법까지 써요. 피해줍니다.
와, 마검사다.
아!
아닌데? 닌자인데?
하나, 둘, 셋, 넷.
이게 제가 앙리를 안 죽였으면은 얘가 적이 안 되거든요? 근데 제가 앙리를 죽였기 때문에 얘가 적이 됐어요. 이런 게 있었구나.
걸어 쓴다.
앙리 괜히 잡았다! 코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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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더러운 녀석, 나에게 무기를 내놔라. 꼭두각시의 발톱이란 걸 줍니다.
너클이 아닌데? 내가 원한 건 펀치인데 펀치.
근데 분류는 뭘로 돼 있는가 알아? 손톱. 아, 너클이 아니구나.
너클이 아니잖아.
이게 너클이야.
뭐 있네?
너클은 원래 있었지. 하지만 데몬도 잡아서 얻어야지. 자, 여기서는 방패를 들어서 가까이 가다가 방패 들면서 가야 돼요. 똥개가 옵니다. 사람 머리 개야. 아, 얘네 연계써.
뭐 사람 머리.
야, 이 연계들아. 죽어라, 얘들아. 잡았다. 지금 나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 소울이 지금 45,000인데 돌아가야 돼.
제가 천안 숙소에 있는 이유 BIC 가기 때문에 있는 거죠.
부산에 가서 그래요.
부산행
부산 행
방카스.
부산 바캉스. 이게 무한도전 노래 아닌가요? 아, 개새 개새 개 개 개 개 개 대세 개세세. 죽을 뻔했다. 들어와, 때려봐. 너 일단 너 잡고 다음 너. 핫, 둘 잡았다.
에바페드로 잘 됐나요?
네, 잘 되고 있어요.
플스가 더
야이 똥개야, 죽어라. 아! 마법은 나중에 사용해 주세요. 자, 일단 여기로 들어가 주면은 이제 쇼컷을 얻을 수 있습니다.
플레이한 척.
쇼컷을 얻을 수 있는 게 쇼컷을 뚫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문 열고, 자, 이제 레벨업 하러 갑시다. 와!
갑자기 시청자가 늘어났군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보스를 잡아서 그런 건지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어. 당연히 빠빠시는 제 아이덴티티라고도 할 수 있지. 하지만 다른 사람이 먼저 했었지. 하지만 그 사람들이 없지. <laughs>
요.
아, 힘들다.
제가 3번이랑 관련이 많습니다. 저 4년, 3년, 3, 4년째 3번 했었고요.
아, 다 3번인가요?
3번이었고요.
<laughs> 이 친구 3이랑 정말 연관이 많구만. 자, 일단 4만 소울이 있으니까 일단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 화방녀를 만나갖고 아주머니 저에게 레벨업을 시켜주세요.
<clears throat> 저에게 지금 필요한 거는 힘이랑 근력을 한 개씩 올리고, 일단 기력 먼저.
Farewell, Ashen.
근력이랑 기력을, 기량이라고 해야 되나? 뭐 어쨌든 이걸 먼저 찍어줘야 돼요. 요르시카 교회로 다시 갑니다. 자, 쇼컷을 열었기 때문에 이제 보스랑 맞다이를 뜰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하나요?
이거요? 모르겠어요. 10시에 끝나려고 했는데 법왕까지는 잡고 끝내야겠어요. 법왕 혼자서 한번 갔다가 실패하면은 친구 불러서 해야지. <laughs>
참고로 오늘 녹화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됩니다.
그리고 택시 문제도 해결해야 돼요.
예?
그 후라님이 그 캐리어를 두고 내려주셔가지고 택시에, 저는 처음에 그 캐리어가 스타크래프트 나오는 캐리어인 줄 알았어요.
예. 아이고. <laughs> 피하고 가자. 똥개씨 오지 마세요.
그래, 나 또 먹었구나.
똥개씨 오지 마세요.
나온 지 얼마 안 됐어.
똥개씨 비켜주세요.
아, 너무 더워.
똥개씨 비켜주세요.
저도 시원하게
호! 피하고 지나갑니다. 자, 이렇게 가서
저 입에 내놓을 수 없습니다.
이 문을 열고
아니 얘기해.
지나갑니다. 자, 이제 한 명이 쫓아오겠지? 안 오네? 온다, 온다. 한 명 왔다. 자, 이렇게 맞다이를 뜹니다. 아, 두 명 오는데? 잠시만요. 야, 두 명 너무한다.
아, 그 얘기.
와, 방금 전에 나 죽을 뻔했다.
야, 야, 패티! 카메라!
어?
<laughs> 잠시만.
방송하고 있어?
오!
안녕 여러분.
<laughs> 저만 당당하다.
팬티남이다!
아, 왜냐하면
당당하다.
당당한 척 하지 마, 이 새끼야.
저는 그 뭐지? 선엽이 형 몰카 했을 때도 팬티 입고 나왔기 때문에.
아, 진짜? 그럼 됐어.
그 뭐지?
주원아, 너 아까 물어봤지, 일로 와.
네?
너 뭐야?
아, 이거 정당해. 맞네.
반바지입니다, 여러분들.
반바지에요, 반바지.
반바지예요.
저번에도
반바지, 반바지.
뒤에서 3명 의문.
<laughs> 알았어, 이제 갑시다. 이제 이 곡검을 들고 맞다이를 들어가야지. 난 절대 parry 같은 거 안 써. 너무 힘들거든.
그렇군요. 패디 쓸 수 있는 건 고수인가요?
네, parry는 잘 쓰는 사람은 잘 씁니다. 못 쓰는 사람은 엄청 못 쓰고. 이 법왕 설리왕까지만 하고 나는 끝내겠어.
이야, 패턴 개판이네.
한 바퀴 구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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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패턴 진짜 쓰레기.
죽는 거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돌면 되는데 반시계 방향이었, 시계 방향이었나? 허!
일단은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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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미안해요! 어! 어! 나 물약 좀 먹자!
나 물약 먹었는데
어. 먹고, 구르고, 돌아주고. 내가 이렇게 방향에 돌았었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 이렇게구나. 내가 저번에 알려줄 때도 반대로 알려줬네.
시대에 안 맞는 방송이
이렇게 돌면은 모든 데미지를 다 피할 수 있지. 아!
에피
하!
찌르기
이렇게 돌다가 얘가 크게 행동을 하면은 그때 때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행동을 해, 이 새끼야! 아! 아! 야, 다시 돌아요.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코로 쓴다!
서로 쓴다.
코로 쓴다!
서로 쓴다.
정말 내가 코로스 당할 것 같다. 아! 어, 피하고. 코로스! 오마에 코로 쓴다. 코로스!
튀어. 에너지
방금 전에 터지고 나서 갔기 때문에 공격은 안 당해. 그리고 제가 켜낭할 때 알려줬던 패턴이 이걸 피하는 거예요. 똑같이 피해야 돼요. 자, 저 분신이 먼저 쓰는 거를 똑같이 쓰기 때문에 허! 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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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기!
이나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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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분신이 진짜 문제야. 아, 들어와. 분신 들어와. 점프해! 아! 야, 에너지.
아, 거의 드래곤볼.
와, 거의 드래곤볼인데? 어, 잠시만요.
드래곤볼 전세이지 고사고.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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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이건 피해야 될 각이야. 피해! 피하라고! 나 분신을 먼저 처치! 아!
아까 그
<laughs> 아, 한 번 더 피해야 되는데.
아, 이거 너무한다.
허! 허! 피하고 때리고.
진짜
자, 이제 패턴이 똑같아요. 첫 번째 1페이지랑 똑같아요.
무조건
분신을 소환하기 전까지는. 죽어라 이놈아. 터진다. 제랄. 아, 굴러.
1일차. 이 형 원래 4회까지
자, 분신 소환할 때 달려가서 하나, 둘, 셋.
좋아하는.
아, 내가 죽었다.
아,
앞에 구독 나왔는데 지금 누를 거예요? 안 누를 거예요?